단독 대검의 면담조사 요구에 중앙지검 검사를 아귀 만들어 격앙. 이원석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의 김건희 여사 조사에 대한 진상을 파악하라고 지시한 가운데 대검찰청 감찰부가 중앙지검 지휘부에 대한 면담조사를 시도했습니다. 대검 감찰부는 중앙지검 지휘부와 김 여사 사건의 주요 수사팀을 면담하겠다고 요청했으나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은 이를 반대하며 감찰부의 조사에 협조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 지검장은 대검의 김 여사 조사에 대해 이미 상세히 설명했으며 추가적인 조사로 인해 수사팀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지검의 검사들은 감찰부의 조사를 모욕적이라고 반발하며 김 여사 사건 수사팀의 부장검사는 감찰 전화를 받으면 사표를 고민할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검찰 내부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진상 파악은 수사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차분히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댓글 사백팔십사. 베스트 댓글 김건희 수사 공정하게 하고 법인카드로 횡령 한우와 초밥과 배달음식 사먹은 횡령군 김씨도 공정하게 수사하고 대통령도 아닌데 전용기 타고 인도 타지마할 버킷리스트 찍은 세금 루팡 정수기 역시 철저하고 공정하게 수사. 영부인이고 영부인 김치국 마시는 범죄자라고 봐주지 말고 모조리 수사. 논두렁 시계 봉화궁도 이번 기회에 수사하고 범죄자는 모조리 깜빵으로.